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아우, 밖에 지금 아우 시원하게 비가 내립니다. 예, 이제 며칠 동안 시원하게 비의 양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장마이다 보니까 어, 비가 많이 내립니다. 어, 날씨가 이렇게 장마가 돌아왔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깊은 어, 여름이 되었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다육이를 보시면 이게 지금 루비 틴트거든요. 제가 정말 자주 보여드렸죠. 루비 틴트가 너무너무 그냥 어, 잎도 빨깔빨깍하고 그냥 매니큐어 칠해놓은 것처럼 얘네들 반짝반짝 잎장이 정말 식용유 발라놓은 것처럼 반짝이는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휴면기가 어, 시작이 된 아이들은 이런 그 반짝임, 그러니까 윤기가 흐르는 모습들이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 완전히 색이 탁해지거든요. 이런 탁해진 색깔들을 보시면 아, 얘네들이 이제 휴면기에 들어갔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 다육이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이 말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내가 키우는 다육이들의 색을 보면 얘네들이 아우 반짝반짝 했던 아이들이 어, 색을 좀 잃고 탁해진 아이들이 있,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쯤이면 대부분의 다육이들이 윤기를 잃고 아마 탁해진 느낌이 좀 보일 텐데, 저렇게 루비 틴트처럼 평상시에도 잎이 조금 반짝반짝했던 아이들은 훨씬 더 그 비교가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애심하고 요거 을여심이거든요. 을여심도 얼마나 반짝이는 아이예요, 여러분. 예, 잎장이 반짝반짝하는 아이들인데 어, 다 이렇게 탁해졌죠. 어, 색이 다 이렇게 한 톤이 다 죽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라울도 색이 굉장히 탁해졌죠. 어, 이런 다육이들을 보시면 아, 얘네들이 이제 진짜 말로만 들었던 그 휴면기, 어, 잠을 자고 있구나. 지금 이거 에케무스톤도 잎장이 굉장히 반짝반짝 하는 아이들인데 색을 다 잃었어요. 어, 요런 모습을 보면 아, 얘네들은 이제 물을 줘도 소용없는 다육이, 이제 물을 주는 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다육이, 어, 요런 게 이제 잎장 색깔만 보더라도 이게 조금 한창 여러분들이 다육이가 성장하는 봄과 비교했을 때만 하더라도 완전히 달라진 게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조금 차이를 느끼신다면 물을 주고 싶은 마음이 좀 사라지거든요. 예. 경험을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어 이제 휴면기에 들어갔다, 다육이가 잠을 잔다, 어 성장을 멈췄다, 이런 것들이 이해가 좀 많이 되실 거예요. 음. 오늘은 또 유난히 이렇게 색이 탁해진 아이들이 있어서 아, 요런 것들을 좀 비교해서 느껴보시면 훨씬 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이제 뭐 비가 많이 와서 아마 다육이들이 밖에서 비 맞고 있었다면 마음이 조마조마했을 텐데, 지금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밖에 베란다에서 비 맞는 다육이들이 좀 있잖아요. 아주 조금 조금씩 맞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어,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괜찮겠지만, 특히나 장마, 오히려 장마 기간에 아주 조금씩 뭐 비를 네, 맞게 되면 이제 내가 관리해 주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장마가 끝나고 난 뒤에 그 폭염이 또 매우 매우 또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폭염이 위험한 이유는 장마 기간에 비를 맞은 아이들이 완전히 무너지는 기간이 장마 기간 끝나고 난 폭염이거든요. 예, 오히려 장마 기간에 비 맞는 아이들은 그 기간에는 특별히 탈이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비가 내리니까 기온이 좀 내려가잖아요. 얘네들이 막 물 먹고 막 성장하거든요. 그러면 뭐 그 정도까지는 괜찮겠지만 얘네들이 이제 어 비가 그치고 나서 한 번씩 이제 중간중간 창, 찾아오는 그 폭염, 그게 엄청 위험합니다. 예, 그래서 아예, 어, 실내로 들어오거나 아예, 어, 물을 차단을 해주는 이유가 그런 게 있죠. 아이고, 올해는 또 얼마나 더울지, 이미 덥지만. <laughs> 네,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제가 사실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저는 이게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제 내가 키우는 다육이가 아니고서는 그 차이를 느끼기가 참 어렵기는 하거든요. 이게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좀 느끼고 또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자주자주 또 매일매일, 예, 들여다보는 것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보다 보면 다육이가 어디가 달라졌는지, 또 자구가 어디서 올라오고 있는지, 무슨 또 뭐 곰팡이 균이 있지는 않은지 이거 사실 다 볼 수가 있거든요. 다육이를 잘 음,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래도, 예, 덥지만, 예, 힘들지만 매일매일, 예, 들여다 봐주면서 필요한 게 뭔지 봐주시는 거, 이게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또 이렇게 다육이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힘내시라고, 장마 기간 힘드니까, 예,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어, 비가 와서 좀 시원은 하지만 이럴 때 오히려 또 환풍기나 뭐 선풍기 같은 거 같이 돌려주시면 또 공기도 순환하고 다육이들이 또 더 시원한 거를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하고 똑같거든요. 예, 또 체감 온도 낮아집니다. 아, 다육이가 느끼는 것도. <laughs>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